장항준 감독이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리바운드로 6년 만에 본업으로 돌아왔습니다. 최약체 부산중앙고 농구부의 기적 같은 스토리를 스크린으로 고스란히 옮겨왔는데요. 안재홍부터 정진운까지 빛나는 청춘들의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 찬 언론시사회 현장 생방송 스타뉴스가 다녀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신이 내린 꿀팔자, <laughs> 눈물 자국 없는 말티즈, 윤종신이 임보하고 김은희가 입양한 장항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일명 신이 내린 꿀팔자로 예능에서 맹활약 중인 장항준 감독이 2017년 영화 기억의 밤 이후 6년 만에 본업으로 돌아왔습니다.
제가 원래 이 영화를 개봉할 때 이렇게 막 쫄리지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. 원래 성격이. 근데 이번엔 상당히 쫄리고.
리바운드는 2012년 전국 중고교 농구대회에 단 6명의 엔트리로 출전한 최약체 부산중앙고 농구부의 기적 같은 이야기를 그린 감동 실화로 오는 4월 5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. 코치 강양현 역을 맡아 무려 10kg 체중 증량에 나섰던 안재홍은 실제 강 코치로 오해를 받을 정도로 완벽한 싱크로율을 자랑합니다.
제가 강양현 코치님과 실제로도 이제 4살밖에 차이가 안 나요. 그래서 그 강 코치님과도 촬영 전부터 촬영을 하면서도 대화를 많이 나누면서 외적인 싱크로를 이제 체중을 증량을 했었고.
단 6명의 학생들이 고교 농구대회 결승을 오르는 실화를 연기해야 했던 만큼 배우들 모두 농구 실력을 갖추기 위해 각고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.
농구를 되게 잘 해야 되는 캐릭터였습니다. 그래서 촬영 들어가기 2달 전부터 아침, 밤 두 번 연습을 나눠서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연습을 했고요. 그렇게 농구 일지 영상을 만들어서 감독님께 보내드린 것 같습니다.
규혁이가 가지고 있는 자세나 이런 것들에 좀 특이한 점들이 많아가지고요. 네, 뭐 경기장 걸어 다닐 때나 그리고 준비할 때 그런 자세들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.
무엇보다 영화 더 퍼스트 슬램덩크가 일으킨 농구 열풍을 이어갈 수 있을지 영화계 안팎의 기대가 큰데요.
퍼스트 슬램덩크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작품이고 굉장히 재밌게 본 작품인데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아주 오래전부터 개봉 시기가 지금이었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앞에서 슬램덩크가 터지는 바람에 저희도 사실 굉장히 어리둥절한 상황이고.
현실판 슬램덩크인 감동 실화 리바운드가 일본 영화에 내준 안방 스크린을 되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케이스타뉴스 양재승입니다.